옛날 옛적에 바벨탑 이야기 아시죠? 그 이후로 언어는 우리를 갈라놓는 정말 거대한 벽이었잖아요. 다른 말을 쓰는 사람이랑 실시간으로 속 깊은 얘기를 나눈다는 건, 와, 거의 뭐 꿈 같은 이야기였죠. 근데요, 오늘날 우리가 바로 그 꿈이 현실이 되는 걸 보고 있습니다. 뭐 때문이냐고요? 바로 이 구글 Meet의 실시간 번역 기술 덕분이에요. 자, 지금부터 이 엄청난 기술의 비밀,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당신의 강의가 100개 국어로 생중계됩니다. 와, 이 문구 딱 들으면 무슨 SF 영화 대사 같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게 바로 구글이 우리한테 하고 있는 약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믿기 힘든 약속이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건지 그 핵심에 있는 미스터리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해보죠. 이게 그냥 사람들의 눈길을 끄려는 뻔한 마케팅 문구일까요? 아니면 정말 세상을 뒤흔들 만한 기술적 도약일까요? 지금부터 그 기술의 심장부로 한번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우선 구글이 공식적으로 우리 기술은 이겁니다 하고 밝힌 그 번역 기능의 핵심. 도대체 어떤 AI 기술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지 그 베일부터 한번 벗겨보죠. 이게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간단한 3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째, AI가 일단 제 목소리를 듣고 이걸 글자로 바꿔요. 둘째, AI가 이 글자들이 무슨 뜻인지 앞뒤 문맥을 싹 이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 텍스트를 원하는 언어로 아주 자연스럽게 번역해 주는 거죠. 이 모든 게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게 나옵니다. 구글이 어떻게 지원 언어를 이렇게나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었을까요? 그 핵심 비밀이 바로 zero-shot 번역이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AI한테 한국어는 영어로 이거야 하고 하나하나 짝을 지어서 가르쳐야 했거든요. 근데 이젠 AI가 한 번도 배운 적 없는 조합, 예를 들어 한국어에서 스와힐리어로 바로 번역을 해버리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판도를 바꾼 진짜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죠. 근데 기술은 여기서 멈추질 않아요. 구글의 AI가 이제 제미나이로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이 제미나이는 그냥 글자만 아는 게 아니라 이미지, 소리까지 한꺼번에 이해하는 multimodal 모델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를 들어 회의할 때 화면에 띄워놓은 자료 있잖아요. 그 내용까지 파악해서 훨씬 더 똑똑하고 맥락에 딱 맞는 번역을 해준다는 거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이야기가 갑자기 확 꺾입니다. 반전이 있어요. 100개 언어라는 엄청난 약속과는 다르게 공식적으로 발표된 숫자는 뭔가 좀 이상하고요. 심지어 이거 돈 내야 쓸 수 있습니다 하는 벽까지 떡하니 나타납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구글 Meet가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번역 자막, 그러니까 진짜 번역을 해주는 건 69개 언어예요. 그냥 말하는 걸 글자로 보여주는 자막은 87개가 넘지만 우리가 진짜 원하는 그 실시간 번역은 69개라는 거죠. 어라? 100개 언어라면서요? 숫자가 안 맞죠? 근데 더 황당한 건 이 69개 언어 번역마저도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비싼 유료 요금제를 쓰거나 요즘엔 제미나이 프리미엄 서비스를 또 돈 주고 추가해야 쓸 수 있어요. 아니, 그럼 도대체 우리 같은 일반 사용자는 어떻게 100개 언어 번역을 경험할 수 있다는 말이죠? 미스테리가 점점 깊어지네요. 자, 바로 지금입니다. 그 미스터리가 풀리는 아하 하는 순간이죠. 공식 기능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100개 언어라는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버린 사용자들이 직접 찾아낸 그 놀라운 비법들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그러니까 구글이 공식적으로 주는 것과 사용자들이 알아서 만들어낸 이 비밀 생태계 사이에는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구글이 69개 언어만 그것도 비싸게 쓰세요 하고 벽을 쳤다면 사용자들은 아니, 우린 100개 넘는 언어 공짜로 쓸 건데 하면서 비밀 통로를 찾아낸 거죠. 그 첫 번째 비밀 병기는 바로 크롬 확장 프로그램들입니다. 이름이 블루닷이나 택틱 같은 것들인데요. 얘네들은 구글 Meet의 공식 기능을 살짝 비켜가서 브라우저에서 나오는 소리를 직접 잡아채요. 그리고는 자기들만의 AI 엔진으로 100개가 넘는 언어를 실시간으로 번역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구글이 걸어놓은 제한을 그냥 가뿐하게 넘어버리는 거죠. 하지만 진짜 놀라운 비밀은 따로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프로그램 설치조차 필요 없는 정말 누구나 지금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방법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의 마법입니다. 네, 진짜 이게 다예요. 구글 Meet 화면 아무 데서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딱 누르고요. 메뉴에서 번역을 선택하면 끝입니다. 왜 이게 되냐면요. 구글 Meet 자막이 사실은 그냥 웹페이지에 뜨는 글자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크롬 브라우저에 원래 있는 번역 기능이 그대로 먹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간단한 클릭 한 번으로 구글 번역이 지원하는 130개가 넘는 언어의 세계가 그냥 활짝 열리는 겁니다. 그것도 즉시 완전히 공짜로요. 바로 이게 공식 기능의 한계를 넘어서 100개 언어 생중계를 가능하게 했던 가장 강력하고도 허무할 만큼 간단한 비밀이었던 거죠. 자, 이제 미스테리는 다 풀렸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이 놀라운 기술이 우리 실제 세상, 그러니까 교육이나 비즈니스, 그리고 문화까지 얼마나 엄청나게 바꾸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거 보세요. 이 기술은 이미 세상을 바꾸고 있어요. 캘리포니아에 있는 CEO가 도쿄에 있는 팀원들한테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한국에 있는 학생이 미국 대학교 강의를 실시간으로 듣고요. K-팝 스타가 전 세계 팬들이랑 언어 걱정 없이 팬미팅을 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교육, 비즈니스, 문화의 경계가 말 그대로 그냥 허물어지고 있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미래를 한번 내다보죠. 이 기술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정말 눈부신 미래도 있지만 동시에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위험한 부분들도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텍스트 번역은요, 사실 시작에 불과해요. 조금만 더 지나면 AI가 제 목소리 톤까지 흉내내서 실시간으로 더빙을 해줄 거고요. 더 먼 미래에는 상대방의 3D 홀로그램을 보면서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대화하게 될 겁니다. SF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시대가 정말 코앞에 와 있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강력한 기술에는 그만큼의 책임이 따르겠죠. 만약 AI가 오역, 즉 환각을 일으켜서 의료나 법률 분야에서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면 어떡할까요? 이건 정말 치명적이잖아요. 또 우리의 이런 대화 내용을 도대체 누가 듣고 있는 건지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고요. 심지어 이 기술이 오히려 영어를 중심으로 한 언어 제국주의를 더 단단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걱정도 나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앞으로 계속 고민하고 답을 찾아야 할 숙제입니다. 인류를 흩어지게 만들었던 그 바벨탑은 이제 기술의 힘으로 무너졌습니다. 언어의 장벽이 사라진 이 세상에서 우리는 과연 그 빈자리에 무엇을 세워야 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가야 할까요? 이 혁명이 만들어낼 미래는 바로 우리 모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